오늘은 시편 40편 5절 말씀, 섭리 교리를 우리의 효용에 알맞게 적용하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존 칼빈의 기독교 강요에 나오는 내용 중에 우리가 섭리 교리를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 섭리를 우리의 삶에 적용하는 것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러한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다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우리가 다 모릅니다. 하나님은 불가해성을 지닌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다 알 수 없어요. 삼위일체 하나님, 그 신비로운 하나님을 우리의 이성의 한계 안에 가둘 수가 없어요. 그분은 우리의 이성을 초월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비의 영역이 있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알려주십니다. 우리의 눈높이의 수준에 맞춰서 알려주시면서 성경을 주시고 이 성경 특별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게 그렇게 하십니다. 자, 이것을 가지성이라고 하죠. 가지성. 하나님을 알 수 있다. 알려주신 만큼 알 수 있다. 그러나 알려주시지 않은 부분은 우리가 알 수 없다. 불가해성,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가지성과 불가해성이 동시에 있다. 하나님의 뜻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뜻을요, 우리가 다 알 수 없습니다. 예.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다 몰라요. 만약 내가 하나님의 뜻을 다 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렇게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잘못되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섭리는 알려진 부분이 있으나 알려지지 않은 부분도 있는 거예요. 그것이 섭리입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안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없는 거죠. 왜냐? 하나님은 불가해성, 알려지지 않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사실입니다. 기독교강요 1권 446페이지 내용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방자함이 더하여 감히 하나님의 작품들에 자기들의 판결의 돌을 던지고 그의 은밀한 계획들을 조사하며 심지어 죽을 사람들의 행위에 대해 하듯 알지 못하는 일들에 대해 졸속한 판결을 내리는 것은 무시무시한 광기임이 분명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강력한 어조로 말하는데요. 이게 무슨 내용인가? 지금 사람들이 마치 내가 섭리를 압니다라고 하면서 판결의 돌을 던진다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압니다 그러면서 판결을 내리면서 그들이 그렇게 마치 자기 자신이 하나님인 것처럼 그렇게 한다. 이것은 무시무시한 광기이다. 예, 강력하게 표현을 합니다. 무시무시한 광기이다. 어찌 우리가 하나님일 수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일 수 없죠. 그런데 마치 내가 하나님의 위치에 서서 판결하고 감히 하나님의 뜻을 내가 다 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칼빈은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시냐? 큰 카테고리로 보면은 지금 두 가지가 나왔어요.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세 가지네요. 삼위일체 하나님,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세 가지 카테고리가 나왔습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다스리시고 보존하시고 통치하시고 일하신다. 이게 섭리예요. 창조와 섭리는 뗄 수가 없습니다. 창조하신 하나님은 반드시 섭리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새가 땅에 떨어지는 것조차 하나님의 손 안에 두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섭리하시는 분이에요. 이 섭리는 우리의 삶에 아주 중요한 교리입니다. 섭리는 너무 중요한 교리예요. 하나님이 관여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이 간섭하지 않고 통치하지 않으신다. 일하지 않는다. 그거는요, 우리의 삶이 유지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다 이끌어 가시는 거야. 좋은 일도 슬픈 일도 힘든 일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좋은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요. 그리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더욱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섭리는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섭리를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떻게 오해하느냐? 두 가지로 설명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하나님이 그분의 뜻대로 섭리한다면 기도할 필요가 있는가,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섭리를 잘못 적용하는 거죠. 하나님이 뜻대로 하시는데, 그분의 주권적 손으로 이 모든 것들을 이끌어 가시는데 기도할 필요가 있는가? 예, 당연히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 우리는 기도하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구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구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권적으로 이 세상을 통치해 가시는데 그 하나님의 뜻을 구해요. 감추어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가 원하는 바를 아뢰죠. 알리죠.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길 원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모든 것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간구하는 것이죠. 우리의 지식의 한계예요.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신다는 것을 믿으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에요. 당연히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섭리교리와 기도는 대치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섭리하시지만 우리의 기도를 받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삶에 가장 좋은 일들을 이루어 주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돼요. 자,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은 악한 일도 섭리하시기 때문에 악한 사람에게는 책임이 없는가라고 말합니다. 자, 이것도 섭리를 잘못 적용하는 거예요. 잘못 적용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세상에 악한 일들이 있잖아요. 나쁜 일들이 있고 막 그런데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이 다 있잖아요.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 참새 한 마리가 땅에 떨어지는 것조차 하나님의 손 안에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데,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은 나쁜 사람, 나쁜 존재인가, 이런 거죠. 하나님은 나쁜 존재인가? 그렇지 않다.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는 것이다. 예. 하나님은 좋은 분이에요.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걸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에서 죄로 인해 나쁜 일들이 벌어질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나쁜 일들은 하나님께 대하여 항변할 수가 없어요. 자, 여러분, 가룟 유다라는 사람이 나오죠. 가룟 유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 성경을 잘못 적용해서 가룟 유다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것이기 때문에 선하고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해요. 잘못된 신학이에요. 성경을 제대로 모르는 신학이에요. 가룟 유다는 자기가 악한 일을 저지른 거예요. 그들이 자기가 악한 일을 저지른 거예요. 하나님께서 허용하셨죠. 저지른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핑계댈 수가 없어요. 핑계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섭리가 이렇게 된 거니까 저는 책임이 없습니다. 하나님, 제가 예수님 팔아먹은 거 책임 없습니다. 이렇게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 가룟 유다가 자신의 악한 일을 저지른 거예요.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모든 것이 이루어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책임, 잘못된 것들에 대한 그들의 책임은 면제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잘못된 적용, 기도에 대해서 악한 일에 대해서 잘못된 적용을 하는 것을 칼빈은 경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또한 태어날 때부터 눈이 먼 소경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이 사람이 누구의 죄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느냐? 여러분, 이 소경이 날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눈이 멀었어요. 앞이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그가 그렇게 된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하거든요.
이게 무엇이냐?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된 거니까 그 사람의 죄 때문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 사람이 뭔가 죄가 있어서 자기의 눈을 해하게 되고 이게 아니잖아요. 그렇게 치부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 섭리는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렵죠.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이 섭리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이 신비로운 영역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다 알 수 없기 때문에, 신비의 영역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완벽하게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말씀대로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아, 눈먼 소경, 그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된 거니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있고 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 받으실 영광이 있구나. 우리가 이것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알려주신 만큼 우리가 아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우리가 알 때 내 지식과 판단으로 이것을 생각해서 아는 것처럼 보이지만 성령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셔서 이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순수하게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거든요. 알려주지 않은 부분들을 우리가 허황된 생각으로, 상상으로 우리가 그것을 파헤치려 하는 것은 잘못된다라고 분명하게 칼빈이 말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데까지 가고 성경이 말하는 데까지 멈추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왜냐? 하나님께서는 계시의 말씀을 통해 자기 자신을 알려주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시편 40편 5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편 40편 5절입니다. 시작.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아멘. 아멘. 다윗은요, 누구보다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이 다 하신다. 그래서 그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그 기회가 두 번이나 주어지는데도 사울왕을 죽이지 않아요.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의 손이 있다. 하나님의 의로운 손의 통치가, 보존하심이 있다. 그러면서 다윗이 하나님께 대하여 찬양을 부르며 고백하는데 하나님의 섭리를 다 알 수 없습니다. 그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섭리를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죠. 우리가 다 알면은 하나님이죠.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우리는 다 알 수 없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섭리를 아는 것처럼 생각되지만 정말 모릅니다. 다 알 수 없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우리의 겸손함이다.
그래서 섭리가 제대로 적용된 사람은 겸손해지는 거예요. 겸손해지는. 왜냐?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한 한계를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교만한 사람은 이건 하나님의 섭리를 제대로 모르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뜻을 다 안다. 너희들 그렇게 하면 되냐? 이렇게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인데 왜 그렇게 하느냐? 마치 내가 하나님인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것은 섭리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사람이에요. 정말 섭리를 제대로 절절하게 은혜 가운데 이해한 사람은 겸손해져요. 정말 낮아져요. 아, 정말 나는 한계가 많은 죄인이구나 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위치에서 우리가 함부로 그렇게 판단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장례식을 갔어요. 장례식을 갔는데 성도님이 힘들어하고 정말로 슬퍼합니다. 그때 같이 위로해주고 울어주고 그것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그러한 상황에서 판단한다. 슬픈 일, 안 좋은 일, 힘든 일 하나님의 입장에서 판단한다. 그것은 내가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교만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의 삶에 잘 적용해야 합니다. 그것을 마치 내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여기면 안 됩니다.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나는 다 모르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정죄하거나 비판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위치에 서면 안 됩니다. 우리는 겸손하게 낮아져서 하나님의 섭리 앞에 무릎 꿇고 그분을 따라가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 마음에 새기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잘 적용하면 좋겠어요. 정말 우리 삶에 잘 적용하면 좋겠습니다. 정죄하지 말고 하나님 위치에 서지 말고 겸손하게 무릎 꿇고 엎드려 낮아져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섭리로 우리의 삶의 두려움을 물리치고 믿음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